자, amflow 시승하고 있습니다. M 사이즈입니다. 작네요. <laughs> 무조건 라지입니다. 와, 바로 limit 걸리네. 아니, 오토가 이러면. 야씨, 미쳤는데?
예?
오토가 이 정도라고?
지금 트레일, 터보.
에코, 트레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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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토.
오. 일단 모터에 대한 이질감은 하나도 없네요.
예, 예, 되게 부드럽네.
네. 오.
그 뭐 이렇게 락킹 소리도 그냥 허브만 느껴지네.
야, 트레일만 해도
야, 이거 미쳤, 오토로 타 그냥.
오토 어디?
하나 제일 처음이 오토인데 난? 야, 씨.
야, 라지가 지금 몸에 붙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지금 작아. 안장도 지금.
근데 이게 다른 거보다 작아.
아,
작아, 작아.
이게 좀 짧네요.
예.
예.
이 기본 삼십오 밀리미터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거를 어떻게 해서 오십 밀리미터로 바꿔야 되나요?
사, 사십? 그러니까 이게 소음이 없네.
어, 어, 치잖아, 이거.
나 지금, 지금 제일 어색한 건 핸들바 넓이가 <laughs> 어색하다 이거.
아니, 난, 나는 지 좋아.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예, 예.
지금 살려고 지금 대기 중이에요.
아, <laughs> 아, 이게 팔이 긴 사람은 조금 한 사이즈 큰 거 쓰는 게 낫겠네요.
예.
오토 타라서 그러지?
나 지금 오토야.
지금 오토의 기능하고,
오토인데도 이게, 아, <laughs> 밟으면 도와줘 이게.
그 다음에 에코.
저는 틀리죠.
에코는 확실히 힘이 들어가네요. 트레일.
예.
트레일에서는 어, 되게 힘도 좋고 부드러운데요?
아, 위에서 소리 들으면 일반인 상상하는 것 같아요.
예. 소리가 안 나네.
네, 모터 소리 하나도 안 나고.
예.
제일 부레정비하네.
잠깐 마이크를 안 켰습니다.
자, DJI 마이크로 녹음하겠습니다. 지금 오토 모드고. 모터 소리가 많이 나는
근데 생각보다 이게 튜브가 짧아도 어, 주파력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예.
이거 트레일 모드가 보시
자, 부스트 한번 써봅시다, 저 앞에서.
아, 부스트 조금 더 가서 주세요.
예, 거기, 예, 깔딱 올라가서.
네, 그 깔딱고개 하나 있어요. 네. 이거 부스트가 기본 삼십 초로 알고 있잖아요.
예.
최대 육십 초까지 설정이 가능하대요.
예, 예, 예. 이거, 그거 펌웨어 바뀌었잖아요.
예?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바꿀 수 있어.
네.
이거 다 통으로 타봐 그냥.
예?
통으로 그냥 타봐.
아니, 저 올라가서 하려고.
그렇게 되는데.
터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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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이씨. 와, 이질감이 없어, 모터가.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넘어가는 단계도 되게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요.
예, 부드럽게 넘어가.
일 나오네.
됐다. 라지만, 라지만 타면 되겠다. 라지에 멀레 끼고.
라지 어떠세요? 타보니까.
아, 이거 지금 미디움이에요.
예?
미디움.
아, 그거 미디움이에요?
예.
아,
저 무릎이 닿아요, 이렇게 <laughs> 구르면.
그럴 것 같은데. 그러네.
예. 그러니까 미디움은 못 타는 거니까 라지 타야지.
이거 바꿔봐.
예?
요, 여기, 여기서 잠깐 바꿔서 한번 타보시고.
아, 얘도 조금 작을 건데 완전히 다를 거야 아마 또.
아,
브레이크는 바꿔야겠다. 시마노 훨씬 낫다.
어, 그래?
어. 얘네 치지도 않네. 나 여기.
어. 어, 뭐 이렇게 터보로 탔어. 야, 씨. 오토만 해도 충분한데. <laughs> 그렇지, 라지.
아, 그러네. 라지도 살짝 작네.
그죠?
예.
엑스라지.
아, 이거 스-, 스템이랑 안장으로 가능할 사이즈. 더 크면은 둔해질 것 같고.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게 신장이 같은 백팔십이라도 팔이 좀 긴 분이 있고 또 짧은 분들이 있고 그렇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 짧은 분들은 그래도
사장님 타보실래요?
이거요?
라지? 예. 사장님도 라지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느끼기에.
잠깐만요.
아니, 뭐 잠깐 사이즈만 보는 건데.
잠깐 여기 올라가는 거는
아, 미디움은 거의 스물.
어, 무릎, 무릎 불안해. <laughs>
어, 이게 확실히 안정감 있네.
그러니까 사장님도 라지 해야 돼.
예.
아, 저 약간 작은 것 같아.
어? 어.
그러네요. 이게 아, 이게 확실히 안정감이 있네.
그쵸.
아, 나도 라지 해야 되겠네.
그쵸. 저는 라지에 스템 좀, 스템질 좀 하고 안장 뒤로 좀 빼면 될 것 같아.
아, 오, 어, 라지가 확실히 편하네요.
그러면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 예. 미디움도 못할 정도는 아닌데 핸들바 이 길이로는 좀 그렇다. 이 정도.
너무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얘하고는 틀려요.
예.
오,
여기 안장 다 올라온 거지.
그건 맞춰야지.
안장을 풀포스트를 낮게 주더라도, 아, 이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좀 약간, 약간 작게 나왔네요.
예, 살짝 작게 나왔어요.
네.
지금 제가 타는 리버보다 작은 것 같아, 살짝. 근데 제 타는 리버에 지금 사십 밀리미터 스템인데 얘는 삼십오니까.
그럼 이십 밀리미터 작은 것 같지.
예. 그러니까 커버 될 정도.
엑스라지 해, 그러면.
<laughs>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것 같아.
이거, 이거 타세요.
좋네, 이거.
오, 사이즈 확실하게 확인됐네요.
예. 그러니까 저는 사이즈만 보러 왔거든요.
자, 넌 이걸 타고.
예.
<laughs> 나는 다시 또 얘를 한번 타보자. 얘는 심각하네. 너무 작네.
그치.
아, 이게 지금
아,
갭이 되게 크네.
이게 차이가 좀 나네요.
네.
아, 이거 오토가 딱 좋은데. 여기, 여기서부터 부스트 써봐야겠다. 트레일, 터보. 야, 야, 터보도 이거 감당이 안 되는데?
아니, 오토에서도 이렇게
아니, 터보도 이 정도인데, 아, 부스트는 어떡하라는 거야.
혹시 오토 모드하고는 좀 완전히 좀 다른데요?
예, 예. 클락킹, 그 락킹 소리도 아예 느낌이 안 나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브로제 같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기타경 말이 맞다.
다른 거 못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앉아보면은
예. 자, 부스트 가보겠습니다. 이 초.
보시죠.
야! 야! 아! 야, uphill에 limit 걸려. 미쳤네, 미쳤어, 씨. 야, 여기가 어떻게 이십오 킬로미터 limit 걸려.
아, 이거 이 경사에서도 점프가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limit 걸린 거예요.
아, <laughs>
왜 안 나가지 봤더니 limit야.
예.
아, 미쳤네.
아니, 순간 차고 올라가는 게 와.
예.
센서 미쳤네.
그니까, 어.
아니, 토크 센서. 센서가 되게 좋네.
그냥 이 상태에서 누르면 되는구나. 어떤 모드에서
아! <laughs>
어, 못 비켜, 못 비켜.
어, 못 걷겠어.
와, 여기. 아니, 이쪽, 이쪽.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부스트.
아니, 알아, 다 써봤는데.
아, limit이 걸려. 아니, 저 uphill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걸리면 어떡하는 거야. 도사리 uphill에서. 극각 도사리 깔딱에서.
아, 이 부스트는 어디서도 느껴볼 수 없는
이거 부, 부스트는 거의 쓸데 없을 것 같아.
속도하고 체감인데요?
안 쓰지. 쓸 일은 뭐 있나.
아니, 스핀이 돌아요, 뒷바퀴가.
그니까.
<laughs>
아니, 아까 그 깔딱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limit이 걸린.
배터리 광탈하겠네. 구십일 퍼센트 벌써.
벌써 십 퍼센트 썼는데?
어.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야. 어쩔 수 없어.
그렇죠.
벌써 십 퍼센트?
어.
네, 나 얘 보기에 트레일러 해도 충분하다.
자, 일단 여기 천천히 가겠습니다.
어, 충분해. 아니, 오토, 오토 충분해. 예, 천천히.
내려가다 보면은 양코치 만날 수도 있으니까.
미끄러워서.
예, 여기 비 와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먼저 가. 아, 먼저 가.
아, 이제 카메라.
그냥 천천히 갈게.
와, 자전거 작어.
에? 아, 안녕하십니까.
고생이 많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오늘 강습 있어요? 양코치 다 쓸어놨네, 이거. 와. <laughs> 양코치 딱 걸렸네. 다 쓸어놨네, 그래도. 와.
이게 확실히 리어 쇼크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공기를 너무 딱딱하게 넣어서 그런지, 예, 뒤가 막 돌아가는데요.
예, 자전거 날르네. 예, 거진 젖어갖고 더 무서워갖고 못, 못 쏘겠어.
예. <laughs>
신뢰가 없어.
이 자전거를 못 믿는 것보다 나를 못 믿을 것 같아요.
예.
어, 이거 타, 타봐.
어, 작아, 형, 이거.
많이 작지?
조심해.
좀 촐랑거리는데?
리어 쇼크이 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고요.
예. 타이어, 타이어 공기압도 많아.
공기압도 좀 너무 빵빵하고. 내려가서 공기압을 조금 뺄까 봐요.
게다가, 예, 게다가 비도 왔어.
그러니까.
천천히 가, 천천히.
네.
너 나 버리고 간다?
형 앞에 가. 형이 길을 막아, 그럼.
아니야, 아니야, 가.
아, 왜 그래?
야, 얘는 왜 브레이크 안 들어? 아, 앞에 가려도 안 가네. <laughs> 예.
전에는 이거 뒤에서 모터 소리가 나잖아요.
예,
그러면 아, 붙었구나라는 걸 느끼는데 이건 아예 모르겠는데.
안 나요, 안 나. 예. 지금 이렇게 돌릴 때도 모터 소리는 안 나요.
예.
이게 뭐 열 받으면 또 모르겠는데, 사장님 라지 타셔야겠어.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 기타 형님이 그랬거든요. 야, 매장에 있는 자전거 어떻게 팔지? 그랬거든. 딱 그 얘기 맞네. 그리고 생차 타다 전기 탈 때 첫 느낌 있죠.
예.
그 느낌 비슷하게 난다고 하더니 정말 비슷한 게 있네. 약간
이게 보니까,
영역이 있어, 영역이.
예, 아니, 근데 내가 느끼는 거는 생차하고 전기차, 생차에다 전기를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 있죠.
예, 예, 예.
딱 그 느낌 같아요.
예, 가벼워요. 그리고 지금. 그치. 어. 아, 이거 안 눌러주면 튀네, 자전거가. <laughs> 아, 좋다. 씨. 언제 오냐고.
네, 오면 같이 가자. 탈만하네, 그래도 이것도. 아, 스트라바 안 켰구나, 나도. <laughs>
응? 어우, 근데 무서워서 이게 더 못 쏘겠어요.
그 공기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를 네, 여보세요?
자전거
아, 도착하셨어요?
다 왔습니다. 먼저 가세요.
네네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먼저 가세요. 제가 같이 갈게요. 예.
아, 여기 내려가는 게 좀 애매해요.
옆으로 이렇게 가는 거 알아요.
아, 아세요?
예, 예. 작지?
야, 샥을 잠궈놓으면 어떡해.
<laughs> 어, 그래?
샥이 잠겨고. 아, 작아.
어, 바깥에 그럼.
아니야, 타.
다 왔어.
아씨, 바꿔볼까?
어, 착을 잠그고 탔구나.
이게 왼쪽으로 가야 열리는 건데.
아, 그래? 그렇구만. 그냥, 그냥 탈만 하던데.
내가 공기압 빼놨다.
아하.
살짝.
어디 타이어?
아, 좋을 거야, 아마.
아하. 너 다 왔어.
아, 그러냐?
네.
아, 존나 작아, 씨발.
<laughs> 어이씨.
무기, 무기 빌려 타고 가는 거야.
와, 씨.
아. 야, 천천히 가, 천천히. 위험하다고, 그거.
예. 자전거가 엄청 가벼워, 이게 경쾌해.
어. 되게 직관적이.
어.
괜찮아. 야, 여기 모터도 안 해? 어?
어?
모터 안다.
어허. <laughs> 바람 너무 많이 뺐는데?
몰라.
아, 무릎이 다 핸들바에.
근데 지금 보니까요, 사이즈 이게.
안녕하세요.